아무튼 다들 알고 있는 대로 공략을 해볼 거고, 어, 만약에 쫄이 안 잡혔다 그러면은 나는 이거 딜 안 넣을 거야. 그러니까 잘 해봅시다. 탱은 내가 할 거고. 혹시 모르니까 오퍼는 찍어야겠다. 뺏길 일은 없겠지만. 궁금한 거 있다고 말해보렴.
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
아, 소환사는 그로기 가동 써야 될까? 이거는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아군을 믿는 거기는 해. 아군을 믿는 게 맞는데, 어, 그게 있기는 해. 통합 던전을 간다고 하면은 그로기를 쓰면 좋겠죠? 그로기를 쓰는 게 좋겠죠? 예, 저 알아서 눈치껏 합시다. 통합 던전은 모든 거를 고려하고 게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 탈기 들고 하면 돼. 한번 해봅시다. 약딜 할 거야. 자, 패턴 들어갈 거야. 일 페이즈. 어, 소환, 소환사는 그로기 탈기가 없으니까. 그래서 가동 그로기 들어야 되냐고 물어본 거지. 아니요, 그, 여기에 없는 분이에요. 그 소환사님 여기 왜 계세요? 어, 뭐야, 잡았었네? 그럼 너네 거 어딨냐? <laughs> 아니, 이런 미친. 아니, 소환사님. 소환사님, 뭐 하세요? 자, 죽어야겠지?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아니, 그로기가 없으면 아군을 잘 믿으셨어야죠. 아니, 아군을 잘 믿으셨어야죠. 아, 그래요? 안 그래요? <laughs> 그로기랑 다운 나왔어요. 마찬가지로 리레랑 내가 다운이고. 여기는 깼고. 좋았어. 그러면은 천도사는 보스를 팰 게 아니라 여기로 와가지고 쪼를 같이 잡아줘야지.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그로기 잘 넣었어요. 아, 우리 뉴비들 칭찬해. 아주 잘했어. 그래서 너무 딜 욕심 내지 말고 무조건 그로기 탈기를 넣는 게 중요해. <laughs> 명확히 정리했다고? 그러면 요거는 아마 공략 영상에서 안 나왔을 텐데 좀 꿀팁을 주자면은, 너네가 예를 들어서 그 장판 만드는 거에 실패하는 경우수가 존재할 수가 있어.
근데 너네도 알겠지만 이 약한 같은 경우는 지하원옥 베이스로, 그러니까 지하 감옥을 베이스로 만든 보스기 때문에 암살자랑 소환사가 파티 민시를 써주면은 패턴을 파괴할 수 있어. 그러니까 파티 민시를 쓰고 주시자가 다시 패턴을 때리면 돼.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 예를 들어 어, 내가 찐주시야. 근데 실수로 막기를 못 막았어. 그러면 푸포가 파티 민시를 돌린 다음에 찐주시인 내가 밖에 나가서 딜을 하고 있으면은 약한이 날리는 똥 네 발을 내가 다 맞고 주시를 정상적으로 활성화할 수 있다, 이 말이지. 요거는 이제 자잘한 꿀팁. 그래서 너네가 만약에 실패했을 때 그런 방법도 있다. 예시로 삼 phase 때 실패하면 게임 너무 아깝잖아. 파밍 타이밍? 음, 대충 알려줄게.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되고, 어, 그렇게 이제 주시자가 똥을 다 받고 나면은 주시자 아래 원이 생기는데, 보통은 이제 보스가 가운데로 가니까 가운데로 붙어줘서 다 같이 패턴을 받게 된다. 어, 그 버프를 받게 된다. 그리고 그 버프가 있으면은 이제 약한이 흡공할 때 쳐맞고 죽질 않아. 민씨 버그 있다고? 처음 나왔을 때는 없었는데? <laughs> 아니 어느 세월에 또 그 버그가 생겼냐? 그러면 이제 얌생이 컨트롤은 쓰지 않는 걸로. 그 다음에 이제 흡공 당하고 나서 이 phase 들어가잖아. 사실 이 phase 때부터 중요하죠. 이 phase 때 같은 경우는 이제 주시자가 끌려갔다가 퇴하고 뱉으면 날아가거든? 그때 다시 붙어줘야 돼. 그래가지고 이제 네 번 맞고 패턴 진행하는 건데, 자, 지금 이 사이에 내가 하, 패턴 하나 얘기 안 했어. 분명 내가 말해주니까 머릿속에서 정리됐다고 푸포가 얘기를 했는데 그 사이에 어떤 패턴을 내가 빼먹었을까요? 맞아요. 주시자를 제외하고는 약한을 정면을 쳐다보면 안 돼. 이게 주시자를 어떻게 확인하냐? 어, 옛날에는 하얀색 화면으로 일렁거렸는데 요즘은 빨간색으로 알고 있어. 주시자 같은 경우는 내가 주시다라는 거를 화면이 빨간색으로 일렁거려. 그래서 그 사람은 이제 보스를 정면으로 쳐다보면 되고, 나머지 사람들은 보스가 이동할 때 뒤를 봐야 돼. 그렇게 해서 시간이 지나면은 약한이 주시자를 쪽 빨아먹을 거고, 그러고 나서 퇴하고 뱉을 거야. 그럼 이제 빨리 붙어줘야 돼. 빨리 붙어서 아까 했던 것처럼 민시장판을 만들어주러 가야 되고, 그러고 나서는 이제 특수 phase가 또 시작이 되는 거야. 맨 처음에 빨린 사람이 주시자인데 보통은 보스 앞에 그거를 깔아주러 가거든.
어, 예를 들어 내가 주시자라고 하면은 저기서 민, 여기서 민시장판을 만들고 보스가 여기로 움직였어. 그럼 내가 여기로 움지, 옮긴 다음에 이제 뭐 예를 들어 음, 개인적인 생각인데 권사가 탱 보는 게 좀 편하잖아. 막기가 있으니까. 그래서 뭐, 아, 나 권사가 탱 보기 쉬우니까 권사가 일 주씩 볼게. 그러면 이제 슈니가 나한테 붙어줘. 슈니가 나한테 붙어가지고 여기서 꽃을 펼칠 거야. 꽃이 펼쳐지면은 꽃을 원딜 중에 한 명이 지워야겠지. 근데 이때 그거는 알지? 꽃 지우는 거는 손 만들어서. 음. 이게 두 명이 연결하는 거는 몇 단부터 나오는지 모르겠다. 어, 첫 번째는 그냥 홀라, 호-, 혼자서 이렇게 꽃을 연결해서 이렇게 쭉 지으면 되고, 꽃을 최대한 많이 지워야 보스가 그 피해 감소 같은 것도 들어가지도 않고 체력이 회복되지도 않아. 그래서 조심을 해야 되고, 그렇게 다 지우고 나면은 보통 반대편으로 이동해. 여기서 시작했으면은 여기로 가고, 여기로 시작했으면 여기로 가. 반대편으로 가면은 그 또 다시 꽃을 펼칠 수 있는 권한을 얻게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탱을 왜 보기 편한 사람이 보라고 했던 게, 슈니가 탱 패턴 보다가 계속 쳐맞잖아. 그러면은 꽃을 개화할 수 있는 개화 버프를 못 받아. 그 이십 스택을 쌓아야 개화를 할 수 있는 권한을 받거든. 이십 스택, 그러니까 이십 스택을 쌓아야 개화를 할 수 있는데, 그게 탱이 쳐맞고 날아가면은 스택을 못 쌓아. 내가 그것 때문에 애들이랑 갈 때 욕을 바가지로 쳐먹거든, 나도. 그걸 잘 해야 돼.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딜 욕심 내지 말고 반격이라던가 저항을 잘 따는 게 중요하겠지. 그렇게 해서 이십 스택 쌓고 반대로 간 다음에 똑같이 꽃 펼치고, 이 그 반대편 꽃 같은 경우는 이제 꽃을 펼치게 되면은 꽃이 씨앗을 날리는데, 그거를 이제 우리가 유도해서 꽃을 주면 되는 거고, 마지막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십 스택을 쌓고, 보통은 사람이 중앙으로 와. 예를 들어 여기서 탱 보는 게 리레라고 치자고. 리레가 다 쌓았어. 그러면은 리레가 중앙으로 올 건데 그 전에 푸포가 와가지고 꽃을 개화할 준비를 해야 돼. 이게 왜 그러냐면은 한 번 꽃을 개화한 사람은 아무것도 못해. 그러니까 리레, 슈니가 내가 했고 푸포도 했으니까 다 돌아가면서 해야 돼. 그래가지고 푸포가 마지막으로 펼친다고 하면은 꽃이 중앙에 펼쳐질 건데, 사실 이게 진짜야. 마지막 페이지에 나오는 꽃 같은 경우는 다 지우지 못하면은 마지막에 그로기 합격기 패턴이 나오지 않아. 어, 심지어 장판도 그지 같은 곳이야. 그로기 합격기를 넣고 꽃이 주는 버프를 받은 다음에 딜을 미친듯이 몰아부어서 때려잡는 던전인데, 그걸 하지 못하면은 딜량 요구 수치가 말도 안 되게 올라가.
그러니까 원래 같았으면 진작에 깰 던전인데 이 딜 요구치가 말도 안 되게 올라가니까 당연하지만 깨기가 더럽게 힘들겠지. 그래서 일 페이지, 이 페이지 때는 실수할지 몰라도 이에서 삼 넘어가는 꽃은 무조건 펼쳐야 되고 그 꽃도 무조건 다 지워야 된다. 일단 말로는 여기까지 해보고 한번 해볼까요? 우리의 목표는 그로기 합격기를 한번 넣는 걸로. 넣게 되면은 내가 딜로 밀어줄 거니까 한번 해보자고.
이 힘을 주체할 수가 없어.
이거 지금은 내가 브레이크를 나중에 터트릴 거야. 그래가지고 슈니가 먼저 걔로 변신해서 쌓아주면은 내가 터트릴 건데, 다른 애들이랑 갈 때는 리레가 먼저 쌓아주고 슈니가 터트리는 게 좋아. 그렇게 하면 돼요. 한번 해봅시다. 브레이크 쌓아줘! 나도 여기는 탱으로 본 적은 없어가지고 탱 시점을 막 그렇게 자세하게 알려주진 못할 것 같아. 자, 이동한다. 이거는 그 뒤도는 거 아니야. 제대로 진행하면 돼. 다 모여! 다 모여! 여기로 다 모여! 다 같이 모여야 돼! 자, 막기 패턴 나와. 하나, 둘. 주시자는 맞고 나가야 돼. 리레 나가야지. 자, 이렇게 되면 망한 거예요. 푸포랑 슈니한테 날라갔죠. 자, 이러면은 다시 해야 돼요. <laughs> 자, 이러면 다시 해야 돼요. 응, 리레가 늦게 나갔어. 빨리 죽어! 탈출하고. 하나, 둘, 셋. 마지막 거. 맞고 나가! 푸포 나가야 돼. 오케이, 잘했어. 안에서 때리면 안 돼, 얘들아. 어, 이거 다행히 푸포한테 다 갔거든? 안에서 때리면 안 돼. 자, 그럼 푸포는 여기에 모여야 돼. 내가 있는데. 여기로, 푸포 여기로. 푸포 여기로. 다들 나가면 안 돼. 어, 그러면은 이제 우리 왼쪽 버프창에 변형 혈목인가? 저거 버프가 생겼을 거야. 저게 있어야 이제 보스가 흡공할 때 죽지를 않아요. 저 버프가 무조건 있어야 돼. 그래서 우리가 푸포랑 붙는 것이다. 또 그리고 푸포가 주시 받고 나가는 것이다. 이거 끝나고 브레이크. 자, 리레는 버프 못 받아서 죽었죠. 괜찮아. 이거 리레 완전히 죽으면 내가 연화 써서 살려줄게. 패턴은 실패한 건 아니니까. 내가 주시야. 다들 뒤돌아볼 준비해야 돼. 뒤돌아, 뒤돌아. 난 정면 볼 거야. 다 뒤돌아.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자, 리레 살렸어. 자, 막을 준비해. 하나, 둘. 이제 때리면 안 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자, 슈니는 나한테 붙을 준비하고 나한테 붙어. 이거 권무 쓰면서 저항해. 됐어, 꽃 펼쳤거든? 그럼 탱커는 여기에 자리 잡아야 돼. 그 여기 보스 뒤쪽. 보통 여기서 패턴 빼줘. 자, 이 보라색 맞으면 안 된다, 얘들아. 오케이, 푸포 잘 지우고 있고. 그리고 이 패턴 안 맞게 조심해. 그래, 저항철권 잘 치고 있고. 오케이, 이제 개화 버프 받았거든? 슈니한테 개화 있거든? 그러면은 리레 여기로 와. 리레 일로 와. 리레랑 이제 슈니랑 같이 겹쳐서 꽃을 펼칠 거야. 푸포는 뒤로 빠지고, 푸포 같이 있으면 안 돼. 아직 꽃 안 폈어. 다시 붙어야 돼. 펼쳤다. 그러면 이제 이 날라오는 똥을 우리가 유도해서 지울 것이다. 이거 내가 붙어줄 거야. 내가 탱 꼼수를 알려주지. 이렇게 하면은 꽃을 거의 같은 방향으로 빼줄 수 있어. 이렇게 하고 건너편으로 넘어가면 돼. 그러면 거의 비슷한 방향에 나와. 딜이 왜 백만 단이냐면은 이게 우리가 패턴을 실패할 때마다 여기 혈목 방어라는 게 차. 이 혈목 방어가 있으면은 얘가 받는 피해가 감소해. 자, 이러면은 푸포가 중앙으로 와. 꽃 펼쳐야 돼. 여기로 와. 푸포 일로 와. 푸포 이리 온. 좋았어. 그럼 이제 내가 리레를 딱 살려주면 되지. 자, 이제 우리는 꽃을 존나 열심히 지우러 가야 돼. 어, 근데 나는 꽃을 지우는 법을 까먹었어. 그러니까 너네가 열심히 지워버려. 야, 여기 가운데 있는 거대한 꽃을 밟고 밟으면 되는 거야. 어떤 새끼가 또 싸가지 없게 브레이크를 넣었어. <laughs> 자, 꽃 나왔다. 지우러 가야지, 얘들아.
아이고, 하나가 안 지워졌네. 두 개가 안 지워졌네. 아이고, 아깝네. 아이고, 아깝네. 아이고, 못 깨겠네. 리피해야겠네. <laughs> 그리고 이게 조금 꿀팁 아닌 꿀팁을 줄게. 솔직히, 그러니까 너네가 탱 장판을, 그러니까 이게 백팔십 도 나오잖아. 예를 들어 여기서 탱이 왔다고 치면은 여기 이렇게 즉사기, 거의 즉사기. 참고로 사, 사 단부터는 즉사야. 이렇게 한번 나오고 예를, 여기 이렇게 한번 나와. 탱키가, 탱커가 이렇게 있다 기준으로. 근데 탱커가 여기에서 이쪽 장판을 빼주고 나서 여기가 보스가 있다고 치면은 건너편으로 이동하면은 장판이 여기 위치에 다시 나와. 그러니까 물론 재수가 안 좋으면 막 이렇게 나올 수도 있긴 한데 보통은 이런 느낌으로 나와. 그럼 이렇게 되면 장점이 뭐냐? 너네는 못해도 여기선 안전지대에서 딜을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음, 그루족 반반 정확하지. 근데 그게 있기는 해. 야, 나는 솔직히 그것까지 못할 것 같은데? 나 그거 할 자신이 없는데 하는 경우수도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 꽃 지우는 패턴을 눈치를 봐가면서 해. 그러니까 보통 꽝, 꽝, 꽝 세 번째로 나서 광역장판 나오거든? 그러니까 요 가운데쯤에서 그냥 계속 딜하고 있어. 딜하고 있다가 반반 장판 빠지는 거 보고 이동해도 된다라는 거야. 저단은. 그렇게 해도 된다 이거지. 그렇게 하면 안전하게 할 수 있으니까. 어떤 느낌인지 알지? 제일 좋은 거는 탱커가 장판을 이쁘게 빼주는 거지만 그게 안 될 것 같으면은 이제 눈치껏 하면 된다. 킹만 하다고? 킹만 한 거 맞으니까. 생각이 이상한 게 아니야. 너넨 잘해. 지금 존나 잘하고 있어. 너네 얕보지 마. 너넨 다 족보수야. 가자고. 자, 다 모여. 자, 주시도 나가고. 때리면 안 되고. 됐어. 이제 중앙으로. 장판이 잘 안 보이긴 하네. <laughs> 눈 침침 이슈 있을만 하네. 재밌는데? 진짜 있는 이슈구나. 자, 이거 탈기 쓰고 나서 바로 브레이크.
보통은 이게 국민 브레이크 타임이라고 생각하면 돼. 보통은. 자, 나머지 다 뒤에 뒤돌아봐야 돼. 주시자 빼고. 이제 정면 보면 되고. 자, 막기 다. 막기 하고 이제 그만 때릴 준비해야 돼. 자, 주시자 나가고. 자, 탱을 누가 해볼까요? 자, 탱을 누가 해볼까요? 푸포가 자신있게 가니까 푸포가 해보자고. 그리고 장판은 이제 리레가 지우는 걸로 하고. 자, 저 가운데 있는 꽃을 밟아서 이제 리레가 지우러 가봅시다. 자, 푸포야, 거기 있으면 이제 우리가 장판을 식당에 맞고 뒤질 것 같거든? 좋댔죠? 오, 오, 리레 살았다. 이거 이동기 쓰면서 꽃 지우면 안 돼. 여기 안 지워졌거든? 자, 이제 푸포가 사람을 죽였어요. 너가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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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교원이 사망했습니다.
자, 내가 연하로 땡겨줄게. 슈니는 일로와. 슈니 일로와. 내가 이거 해줄게. 슈니 일로와. 아, 푸포구나. 푸포 일로와. 푸포 일로와. 푸포. 슈니 말고 푸포. 푸포 빨리 붙어! 푸포야, 너가 꽃이야. 너가 개화자야, 미친놈아. 움직이지마, 움직이지마, 움직이지마. 날아가면 안 돼. 됐어, 꽃 펼쳤어. 자, 반반 나올 거야. 조심해야 돼. 자, 그 리레 중앙으로 가 있어야 돼. 리레. 리레 중앙으로 가 있어. 내가 갈게. 자, 나머지 다 빠지고 리레 중앙으로. 여기 보스랑 겹칠 거야. 오케이, 꽃 펼쳤어. 이제 지우러 가야 돼. 얘들아, 다 지우러 가야 돼. 자, 아직 꽃 하나 안 지워졌죠? 어, 지워졌어. 지금까지 나온 버프는 다 지워졌고, 이거 장판 맞으면 아프니까 보스 평타로 계속 때리고 있어. 그래야 아마 피 찰 거야. 자, 꽃 나왔어. 지우러 가야 돼. 아, 잠깐만. 나 너무 많이 지워줬는데? 내가 꽃 다 지웠네. 자, 기다려. 탈기 아직 쓰면 안 돼. 지금! 탈기 써! 그리고 제압! 제압! 그렇지! 이러면 깨는 거야.
브레이크 써! 터트려 죽여야지. 아, 이거 내가 꽃을 너무 많이 지워줬다. 자, 이거는 너네들이 알아서 주사위를 굴려줄 테니까 먹으세요. 근데 한 명은 또 취소를 했네. 아, 이거 리레가 먹어라.
경매를 양보하였습니다.
일 번 나왔으니까.
다른 파티원이 낙찰받았습니다.
이게 꽃을 내가 너무 많이 지워주긴 했는데 어떤 느낌으로 하냐면 좋냐면은 서로 구역을 나눠서 지우면 편하더라고.
다음 경매가 시작됩니다.
나도 원래 좀 잘 못하는데 나도 이거 잘 못해. 솔직히 말하면 나도 갈 때마다 욕 많이 먹어. 근데 어떻게 하냐면은 맵을 이렇게 사갈래로 찢어. 사갈래로 찢어가지고, 자, 내가 여기 할게요. 내가 여기 할게요. 내가 여기 할 거고 내가 여기 할게. 이렇게 하면은 괜찮아. 정말 재밌어. 나도 그렇게 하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 일단 이렇게 하면 좋은 게 뭐냐면은 나는 내 구역 했는데 하고 정치를 할 수 있어. 근데 며칠 전에 갔다가 내가 여기 여기 지우고 여기 소환사가 여기였는데 소환사 못 지워져가지고 내가 소환사 욕 존나 했거든? <laughs> 평소에는 내가 실수 존나 많이 하다가 소환사가 실수해서 내가 욕 개 많이 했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구역을 나눠서 하면은 편하다. 왜냐면은 좀 괜찮잖아. 그래가지고 여기 구역 나눈 사람은 여기 끝나고 나서 이쪽 지원하고, 여기 한 사람은 여기 끝나고 여기 지원하고, 이렇게 하면은 상대적으로 꽃을 못 지우는 일이 적겠지.